반갑습니다. 만월입니다. 오늘은 만월의 유지 점프맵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 나무 근처에 유지검이 드랍이 됩니다. 유지검을 하나 먹으시고 그러면 이렇게 대시를 쓸 수가 있죠. 그럼 이제 시작을 하는 겁니다. 자, 첫 번째 단계는 가볍게 점프로 해주고 그 다음에 기를 모아서 이렇게 점프를 해주십니다. 당연히 낙사하지 않도록 조심조심. 자, 여기서는 이렇게. 자, 참 쉽죠? 자, 대시기가 없을 때는 살짝 기다려주고 여유를 부리면서 앉아서 책을 읽는 그런 리딩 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게이지가 점점 차면 다시 기를 모아줍니다. 그리고 다시 아우씨! 자, 다시 여기서 짱 가지고, 와우, 쉽구만. 자, 여기서 기를 모아주고 샥 가지고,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조금 더 가볼까요? 저 앞에는 마그마가 있으니까 너무 길게 뛰면은 안 되는 거를 명심해 주시고, 자, 다시 여기서 이렇게 나이스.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는 조금 길게 뛰어야겠죠? 오케이, 나이스. 자, 그럼 여기서는 조금 짧게 뛰어야겠죠? 으짜, 오케이, 나이스죠. 자, 여기서는 조금 더 길게 갑니다. 으쌰, 나이스. 잘했어. 아, 완전 고수구만. 자, 여기서는 최대 사거리 같죠? 최대 사거리로 뜁니다. 최대 사거리는 1인칭으로 할게요. 개 같은 거 누가 만들었어? 짧은 점프. 아이씨, 뭐야. 자, 여러분들도 칼에 마그마가 안 데이도록 조심하시고요. 짧은 점프, 긴 점프, 최대 사거리 점프, 짧은 점프, 긴 점프. 여기서 최대 사거리로 다시 한번 갈게요. 흐아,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최대 사거리 점프를 하는 겁니다. 오, 어려웠다. 자, 여기서는 무난하게 아까 했던 것처럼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여기 서서 여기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여기 서서 이렇게 가시고 이렇게 또 가시고, 여기 한 번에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번에 갈 수 있으면 가시고요. 무리하지 않고 한 칸씩 가줍니다.
나이스죠? 자, 이렇게 왔습니다. 첫 번째 휴게소로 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쪽에서 경치를 좀 구경해 주시고, 저기 떨어지고 있는 애들도 좀 구경해 주시고, 자, 여기서 점프를 해줍니다. 슬라임 구간이죠. 슬라임 구간에서 가볍게, 여기는 그냥 쉽습니다. 그냥 점프만 해주면 되기 때문에 아주 쉽죠? 이거는 뭐 손가락이 있으면 다 아는 겁니다. 오케이. 점프는 최대 점프 됐을 때 올라가셔야 돼요. 최대 점프로 점프, 점프, 이때다. 오케이. 조심하시고 이때다. 오케이. 자, 여기서도 하나, 둘, 셋, 이때다. 오케이. 여기서도 하나, 둘, 셋, 넷, 이때다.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이때다. 오케이. 자, 이렇게 된다면은 거의 통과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고속도로로. 아이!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칼에 마그마가 되이지 않도록 조심해 주세요. 자, 다시 왔습니다. 여기서 칼을 다 잠시 집어넣어 주고요. 자, 뛰어갑니다. 그냥 뛰어가시면 돼요, 여기선. 이 정도는 무난하죠? 타이밍만 잘 잡으면은 절대 죽을 일이 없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무난하게 점프하시고, 이제부터 거의 골인 지점에 가까워 왔네요. 자, 이쪽으로 가셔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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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자, 여기서는 한 칸 점프를 하시면 됩니다. 한 칸 점프는 자, 앞을 봐주시고 요런 식으로 오케이. 요런 식으로 오케이. 자, 그러면은 어려운 구간이 끝났습니다. 천천히 천국의 계단을 올라가서 천천히 골인 지점으로 와주시면은 통과입니다. 자, 이렇게 가볍게 통과를 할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은 아마 가볍게 하지는 못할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러면은 행운을 비시고 그러면은 경기 준비하겠습니다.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Nice.
만월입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